이 질문은 사실 젊은 환자분들의 경우 굉장히 많은 분들이 일단 우려하시는 부분이기는 하고요. 하지만 대부분은 과도한 우려인 경우가 훨씬 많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정신과 진료 기록은 일단은 회사에서 절대로 조회할 수 없는 기록이다 라고 일단 알고 계시면 되고요. 물론 아주 특수한 직종, 뭐 파일럿 등등의 경우에는 정신과 진료 기록이 꼭 이제 확인이 되어야만 이제 그런 취업을 할 수 있는 특수 직종이 몇 개 있기는 하지만 대부분의 경우에는 정신과 진료 기록이 있다고 해서 취업에 불이익을 가는 경우는 없다라고 보시면 되고요. 오히려 정신과 진료 기록이 있는 것으로 인해 차별을 받는다면 오히려 그게 그 직장에서 불법적인 행위를 한 것이기 때문에 본인이 아닌 그 회사에서 처벌을 받아야 될 부분이지 정신과 진료를 받았다는 사실이 있다고 해서 불이익을 받는 경우는 절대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정신과 증- 증상으로 인해서 이제 직장 업무에 지장이 생기고 그로 인해서 뭐 승진 등등의 문제가 있는 경우가 있- 있을지언정 정신과 진료 기록 자체 때문에 그럴 수는 없는 거기 때문에 치료를 잘 받아서 정신과 증상 완전히 호전되면 더욱더 업무를 잘 할 수 있겠죠. 그렇기 때문에 치료를 잘 받는 것이 오히려 직장에서 더 인정을 받을 수 있는 부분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